안녕하세요. 1145회 로또 회귀 예상수입니다. 1144회 회귀 예상수에서 일출하였습니다. 1137회부터 1144회 회귀 출 현황입니다. 1145회 회귀 예상수 단번대 예상수 3번, 5번, 7번, 9번입니다. 10번대 예상수 11번, 13번, 16번, 19번입니다. 20번대 예상수 23번, 24번, 26번, 27번입니다. 30번대 예상수 31번, 36번, 39번, 40번입니다. 40번대 예상수 41번, 44번입니다. 1145회 뜨거운수. 뜨거운 수는 최근 5주간 당첨 번호들 중 중복된 번호 6주부터 10주간 당첨 번호들 중 5주 중복된 번호들입니다. 1145회 차가운수. 차가운 수는 뜨거운 수와 첫 수를 제외한 번호입니다. 1145회 10주 이상 미출수입니다. 미출수는 최근 10주간 한 번도 당첨 번호로 나오지 않은 번호입니다. 로또 회차 통계로 분석한 영상입니다. 본 내용을 참고하여 구매하는 로또 당첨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은 본인입니다. 참고 자료로 활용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